네, 유성우 감독의 아주 겸손한 인터뷰 들어봤습니다. 자, 오늘의 파워플레이 임영희 선수입니다. 임영희 선수가 예, 역시 맏언니의 역할 잘해주고 있고요. 득점으로도 보여주고 있었던 오늘 경기였어요. 그리고 이후에 점프슛도 이제 전매 특허가 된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몸이 무거운 베스트 선수가 있었다고 했는데 임영희 선수는 뭐 그런 선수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.
네, 잘 넘겨 많았고요. 자, 계속해서 임영희 선수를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우리은행의 임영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삼 연승을 이끌었어요.
네. <laughs>
어, 오늘 경기 좀 뭐 힘들지는 않았나요?
아, 오늘 좀 몸이 좀 무거운 편이 있어가지고 어, 좀 초반부터 많이 뛰어다녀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초반에 조금 슛감이 좋아서 조금 초반에는 좀 쉽게 풀어갔던 것 같아요. 네.
아무래도 대표팀도 있었고 컨디션 조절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. 최근에 좀 어떤 걸 주력해서 준비하고 있어요?
어, 네. 저희가 좀 훈련량이 그전보다 좀 많이 없어서 좀 몸 상태가 많이 지금 올라온 상태가 아니어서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음, 시즌은 좀 장기전이기 때문에 한 게임 한 게임 할 때마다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좀 몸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갈수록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감독님께서 가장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선수들끼리 호흡이고 또 외국인 선수들과의 조합인데 그 면에 있어서 임영희 선수는 어떤 것 같나요?
네, 어, 뭐 저희 팀뿐만이 아니라 다른 구단도 다 똑같겠지만 어, 용병 선수들이랑 손발 맞춘 기간이 좀 짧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우려하시는 것 같은데 음, 갈수록 좀 손발이 지금도 저희가 뛰면서 좀 더 잘 맞아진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갈수록 네, 손발이 잘 맞을 것 같아요.
네, 임영희 선수 팀의 기둥이잖아요. <laughs> 올 시즌은 좀 어떤 모습을 기대해 보면 좋을까요?
어, 지금 다른 구단도 조금 많이 좋아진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뭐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해서 어, 그 게임에 좀 집중해서 하다 보면 끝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네.
올 시즌 목표는 뭔가요?
어, 네. 일단 뭐 감독님께서는 삼 강 안에 들어가서 그 다음 생각하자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저희 선수들도 똑같은 생각이고요. 음, 일단 좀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다면 어, 우승까지 저희가 어, 꼭 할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은행의 임영희 선수 만나봤습니다.